Cold water. 근데 이 시간에 월요일인데 네 시에 사람들이 볼까요? 어, 한 분 들어왔어요. Hello, hello. 하, 근데 월요, 월요일인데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올까, 나를? 다들 일하시고 있을 텐데. 와, 안녕하세요. Hello, guys. Love you too. 응? 사백 명이나 들어왔어, 대박. 여러분들 지금 뭐, 뭐 하세요? What are you doing, guys? 지금 월요일이면 일할 때 아니에요? 아닌가? 유준이 저 따라 탈색했다고요? 진짜로요? 주변의 반응이 어때요? 저도 약간 호불호가 엄청 나뉘었거든요, 주변에서. 학교 마치고 왔어요. 잘했어요. 두쫀쿠? 두쫀쿠 제가 여러분 딱 어제 먹어봤는데 제, 저는 아직, 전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유행에 뒤처진가 봐요. 그 맛을 아직 제 혀가 잘 못 따라가, 가더라고요. Spring of Youth. 일하는 중이니까 무음으로 보고 있어. 댓글 읽지도 눈치채도 못해. 댓글 보고 있어요, 제가. Yeah, hello, hello. 오늘 뭐 먹었어? 저녁 추천? 오늘, 오늘 마라탕. 두쫀쿠 맛있는 곳에서 먹어야 돼요. 진짜 존맛. 맛있는 곳이 또 달라요? 뭐 가게마다 편차가 심해요? 잘하는 곳, 못하는 곳? 어떻게 지내세요? 어, 요새 다음 앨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Hello, Yujin, what are you doing today? Instagram Live. I'm watching your live while, while working. Thank you so much. 수요일에 졸업 축하합니다. 오늘 저에게 오늘 라이브를 킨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할 그런 공간이 이렇게 대놓고 터놓고 말하고 싶은 공간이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켜봤습니다. 펭귄 같아요. 저는 추위를 잘 타는 펭귄입니다.
안녕 유준아, 나 크루인데 우리 컴백곡 멜로디 뭐더라? <laughs> 야, 크루야, 너 뭐 아까도 불렀으면서 뭘 또 새삼스레 그래. Do you miss Spring of Youth? I miss, miss Spring of Youth so much. 유준 오빠, I miss you. I miss you too. 해보고 싶은 머리 색깔? 이, 이, 이거 한 거, 한 거예요. 제가 해보고 싶은 머리 색깔. 여러분들은 뭐 하고 지내세요? 뭐 하고 지내세요, 다들? 이제 새해잖아요. 이천이십육 년인데 다들 약간 버킷리스트 그런 거 있어요? 커버해보고 싶은 곡? 그런 거 추천해주세요. 추천해서 제가 언젠간 읽게 된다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기대상? 아, 연기대상 때 제가 이제 저희 드라마에서 저 혼자 갔단 말이에요. 혼자 가가지고 이제 선배님들, 다른 선배님들 테이블에 저 혼자 달그라니 이렇게 놓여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막 외롭고 막, 아, 막 슬프고 그랬는데 거기 앉으신 선배님들도 잘 이제 챙겨주시고 또 저희 디엑스 분들도 보러 와주시고 해서 디엑스 여러분들 덕에 기가 살았습니다. 저녁 식사, 저녁 식사 추천? 삼겹살. 무음으로 보고 있는 당신 보고 있어요. 저 보고 있어요. Love you, love you. 물 마십니다. 여러분 다 새해 어디서 뭐 했어요? 궁금해요. 이게 댓글이 느린가 내가 말하고? 계속 동문서답이는. 드라마는 기회가 있다면은 언제나 찍고 싶습니다. 약간 delay가 있어요. 빨리 감기! 오, 새해에도 저를 생각하다니 최고의 디엑스군요. 집에서 잤어요? 집에서 자는 게 좋긴 하죠. 어, 같이 연기대상 보고 카운트다운도 했고. Good! 본가를 못 갔습니다, 아직.
What is your favorite A M P song? I would like to say I did it. 카라판 왔었어요? 카라판 재밌, 재밌었죠, 그때. 딱 삼십 분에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뭐, 뭐 해요? 이제 뭐 하세요? 저는 오늘 밥 먹고, 밥 먹고, 어, 저도 점매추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밥 먹고, 저도 뭐 합주하거나 그럴 것 같아요. 새로 나온 중국 커버곡, 저 그거 여러분, 저 그 중국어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중국 분들이 들으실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현장에서나 그럴 때는 발음이 좋다고 다들 하셔서 좋은지 안 좋은지 저는 모르겠지만 이노마스 재밌었죠? 오늘 왜 슬퍼서 빵을 샀어요? 소금빵 먹고 싶다. 아침 메뉴? 지금 일어났어요? 게으르시군요. 삼겹살? 치킨? 초밥? 초밥 좋다, 초밥. 중국어 발음 좋았어요, 저? 중국말 아시죠? 아시는 분이 말해주시는 건가? <laughs> 좋았으면 다행입니다. 학원, 학원 가기 싫죠. 아, 저 어렸을 때 학원 다닐 때 학원 막 맨날 도망치셨던 그런 기억이 있, 있어요. 치파야. Someday, Someday도 왔어요. 대박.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 이제 중국어에 좀, 좀 자신감이 생겼어요. 중국어 곡도 몇 개 더 나중에 커버해보겠습니다. 나공빵. 谢谢谢谢. Someday. Someday 좋았죠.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가 어떤 음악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도 저희가 요새 많이 고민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일본어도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I'll try it.
I love you too. 배워보고 싶은 언어? 저 중국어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요. 근데 그거 뭐예요? 그 빵? 무슨 우울한 일이 있었어요? 청량 컨셉. 오케이. 좋아요. 어떻게 체리 부형? 미부형은 연습생을 같이 했었어요. 같이 하고. Happy birthday, 사와. <laughs> 저 중국어 발음 괜찮은지 아까 말했는데 이게 delay가 있구나 진짜. 보고 싶어요. 이번 주 시험? 몇 살이세요? 여기서 제일 어린 사람은 몇 살일까요? 이 지금 이 채팅 안에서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가 제일 어리다. 시험 화이팅. 저보다 한 살 어린데 뭐라고 불러야 될까? 저를 오빠라 부르시면 됩니다. 중이? 와, 진짜 귀엽다. 중삼? 와. 여러분, 저희 멤버들도 라이브를 앞에 새 친구들이 다 했는데 그 친구들은 뭐 했어요? 궁금하네 갑자기 또. 내일 졸업해요? 고등학교 졸업? 축하합니다. 오빠, 저는 스물네 살이에요. 하하하하. 감사합니다. 제가 오빠가 하는 걸로 할게요. 오빠가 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그래도 좀 양심적으로 합시다. 딱 봐도 초등학생 아닌데 막 초등학생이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채팅 텍스트에서 몇 살인지 약간 느낌이 와요.
스물두 살? 어, 스물두 살. 저도 스물두 살입니다. 쩐다, 쩐다, 와이니만. 모든 여러분들 졸업 축하합니다. 저 여러분, 저 흑백일 때랑 이거 이 색깔일 때랑 엄청 갈리거든요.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은 제 이게 좋아요? 아니면 흑백일 때가 좋아요? 이제 고삼인데 조언? 진짜, 진짜 하나도 고삼 안 같다. 공오 년생 좋은 나이입니다. 다 흑발이야? 흑발이야? 대박. 다 좋다니 감사합니다. 저, 저 흑발이 그리워요, 저도. Happy New Year. Thank you. 금발 좀 길러볼게요. 오케이. 금발, 오케이. 와, 이거 라이브가 재밌구나, 생각보다. 이렇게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편지 받고 울어본 적 있다, 없다? 무조건 있죠. 여러분 편지 받고 안 울어요? 나만 우는 건가? 싸양. 라이브 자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어서오세요. 편지 많이 써주시면 감, 써주신다면 감사히 받을게요. <laughs> 여러분, 전 이제 삼 분 뒤에 떠납니다. 저녁 먹으러. 저녁, 저 어제 등촌칼국수 가서 혼자, 거기 이 인분부터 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먹고 싶어서 혼자 고기 추가 세 개에서 막 혼자 다 먹었어요. 대박 잘 먹죠, 저. 싸양, 저 의미가 자기야란 뜻이구나. 대박. 싸양.
전 혼밥해요, 혼밥. 저 웬, 많은 분들이 말하시길 뭐 친구 많을 것 같다 막 그렇게 말하시는데 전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저는 혼밥 자주 하고 혼자서 자주 시간을 보냅니다. 먹방 컨텐츠 하고 싶어요. 기대해주세요. 혼밥 어디까지? 다 할 수 있는데? 저 고깃집에서도 혼자 고기 구워 먹고 그래요. 이상형 디엑스. 저 일 분 뒤에 이제 빠이빠이 할 거예요. 삼겹살 무조건 가능. 저 한 일주일 전에도 근처 고깃집 가서 혼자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랬는데. 뷔페도 가능, 다 가능. 어, 지금도 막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음, 음, 음. 짧아요? 너무? 저는 여러분, 제가 아직은 이렇게 긴 시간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아서 나중에 더 능력을 길러서 막 한두 시간씩 해볼게요. 여러분도 제가 그 능력을 기르기 전까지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세요. 누나! 여러분 이제 뭐예요? 월요병, 월요병 화이팅! 힘들고 지친 일이 있어도 뭐든지 하면 됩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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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 또 킬게요. 늦지 않게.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Thank you. 바이바이. 슈. 뭐야. 여러분, 저 이거 어떻게 끄는지도 몰라요. 대박. 이거 어떻게 키는 끄는 거야?